나의 사랑하는 가이오들이여, 나 사도 요한일세. 지금 당장이라도 자네에게 가고 싶지만 사정상 그러하지 못하네. 자, 대신 자네들에게 미션을 주겠네. 나 대신 그 교회를 방문하는 데메드리오를 반드시 반드시 교회 안으로 들여보내야 하네. 미션, 데메드리오를 교회 안으로 들여보내게. 단 조심해야 할 세 가지가 있네. 첫째, 디오드레베를 조심하게. 디오드레베에게 걸리면 데메드리오는 물론이거니와 가이오 자네들도 그 교회에서 쫓겨나게 될 것세. 따라서 반드시 디오드레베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통과하게. 게임하다가 걸리면 3분간 디오드레베에게 잡혀 있어야 하네. 둘째, 단서는 세 군데에 숨겨져 있네. 곧 교역자 사무실과 북카페, 그리고 데메드리오가 들어올 비밀 통로에 숨겨놨네. 자네들은 최선을 다해 단서를 모아 비밀 통로를 찾고 데메드리오를 교회 안으로 들여보내야 하네. 세 번째 주의사항, 모든 미션은 20분 안에 해결해야만 하네. 첫 번째 관문은 교역자 사무실 비밀번호를 열어야 할 것세. 자, 그럼 데메드리오를 맞이하여 교회를 건강하게 지키고 있게나. 이만.